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경기에 앞서 국가가 연주됩니다. 킥오프합니다. 김민재 길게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이강인, 손흥민 찍어서 넘깁니다. 차두리, 홍명보, 박지성 끊어냅니다. 흘러나왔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원투로 나갑니다. 먼 쪽으로 주위를 살핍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권창훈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이영표, 이영표 길게 보냅니다. 이강인 좋은 압박입니다. 정우영, 이강인. 대한민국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슛! 이걸 막았습니다.
아, 칭찬할 만한 플레이, 멋진 선방이었어요.
전방으로 길게 길게 찔러주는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빠졌어요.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재성, 손흥민. 자, 반격 기회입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권창훈, 이강인 찔러줍니다. 차두리, 유상철, 박지성 뒷공간을 노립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때립니다.
아!
한 박자 빠른 슈팅으로 골을 노려봤습니다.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전방으로 긴 패스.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와! 공 올립니다. 헤더! 골키퍼 선방! 한 번 더 슛! 골 들어갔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황의조. 자, 흘러나왔는데요. 차두리, 박지성. 어디로 보낼까요? 이영표, 유상철. 자, 오른쪽 봤어요. 차두리. 자, 중앙으로. 정우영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차두리.
흐름 좋은데요.
자, 올렸습니다. 조현우 직접 해결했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밀리지 않고 막아냈습니다. 손흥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차두리. 스루 패스.
흐름 좋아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헤딩! 골! 이제 두 골 차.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대한민국 교체입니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2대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손흥민 뒷공간을 노립니다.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재성 줄 곳을 찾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정우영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손흥민 오른쪽 측면으로. 박지성, 홍명보 길게 보내는 패스.
이강인, 정우영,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김영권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대한민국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김진수. 대한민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홍명보, 이영표, 박지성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황의조, 황의조 골입니다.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한민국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백승호, 좋은 압박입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올렸어요. 대한민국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이강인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아요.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흘러나왔습니다.
황의조 슛! 골! 드디어 드디어 동점!
황의조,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황의조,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여기까지 오게 되면 이제 기술적인 차이보다도 선수들의 승부욕이 더 중요하게 됩니다.
유상철 어디로 보낼까요? 박지성 찔러줍니다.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대한민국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몸을 던지는 수비. 차두리 한 번의 롱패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백승호.
대한민국으로서는 이럴수록 더 침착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볼을 되찾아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드리블합니다. 백승호. 황의조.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이용. 이강인. 백승호. 경기 종료 휘슬. 결과는 무승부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팀 모두 잘 싸웠습니다. 승부는 나지 않았지만 화려한 플레이 덕분에 눈이 즐거운 경기였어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